할렐루야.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날마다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더욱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4장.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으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있고 이방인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속한 삶이요, 이방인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세상에 속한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게 하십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죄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기꺼이 육체의 고난을 받으려 한다면 죄와 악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더 이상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근신하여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며 대접하고 선한 청지기와 같이 서로 봉사하여야 합니다. 인생의 끝, 세상의 끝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이기는 삶이 성도의 삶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무슨 말을 하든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낙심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승리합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세상에서 죄악을 이기고 질병과 고통, 두려움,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